9살 딸을 결혼시키려는 무슬림.
내 딸의 가슴은 자랐고 여성의 신체적 특징을 지녔다. 과실은 익었고 몸은 성숙해졌다. 내 딸은 이제 성숙한 여인이다. 아이가 아니다.
익은 과실이라니 그게 무슨 뜻인가요? 가슴이 자랐으면 결혼할 준비가 됐다는 의미인가요?
성적으로 성숙했고 똑똑하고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안다면 그렇다. 결혼할 준비가 된 거다.
당신에게 결혼은 성관계가 전부인가요?
그렇다. 이제 남자가 딸 안에 들어갈 수 있다.
삽입만 가능하면 결혼시켜도 된다는 건가요?
그렇다.
그러니까 당신한테는 결혼이라는 게 이렇게 표현해서 미안하지만 9살짜리가 결혼에 대해 뭘 아나요?
성관계인 건다.
아버지로서 당신이 딸에게 결혼에 대해 가르치는 게 뭐가 있나요? 성관계를 가지도록 하는 것 말고는 뭐가 있나요? 9살 아이를 그런 상황에 처하게 하는 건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. 당신은 결혼이 뭐라고 생각하나요? 아버지로서 남편의 집에 가서 해야 할 일이 뭐라고 기르치나요?
내가 알 바가 아니다. 어머니의 역할이다. 딸이 썩은 사과가 되어버려서 아무도 원하지 않으면 어떡하나.
왜 딸이 썩을 거라고 생각하나요?
딸이 노처녀가 되어서 더 이상 아름답지 않고 마음에는 벌레가 득실거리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.
18살이나 20살이 되면 썩는다는 뜻인가요?
18살이나 20살. 그때쯤 되면 여자는 늙고 악하고 교만해진다. 아버지, 어머니, 남편, 그 아무도 감당할 수 없는 폭군이 되지. 남편을 버리고 다른 남자와 결혼할 거다. 그게 당신이 여자한테 바라는 살인가?
여자가 먹혀야 하는 음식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나요? 9살 아이가 성관계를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나요?
그렇다. 성관계를 할 수 있다. 이슬람 율법에 의하면 허용된 것이다. 결혼시켜도 된다. 여기 두 개의 사과가 있다. 둘 다 한 달 된 사과다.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지만 결국 똑같은 사과다.
그걸 강간과 인신매매라고 합니다. 아버지가 강간범에게 딸을 팔아넘기는 것입니다. 이게 결론입니다.
강간한 게 아니다. 이슬람이 허용한 방식대로 결혼한 것이다.